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말 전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말 전생의 특징으로는 이 사람은 전생에 말이었다. 그래서 부지런하고 노력형이다. 일단 열심히 산다고 보면 된다. 고집 부릴 때는 꽤나 고집 부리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 이해도 잘한다. 부지런히 움직이는 사람치고 못 사는 사람 없듯이 의식주는 문제가 없는데 항상 고달프다. 왜냐하면 말이라는 동물은 움직이기 시작하면 뛰어다니기 때문에 고달프고 말방울 소리가 요란하여 쇠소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쇠소리 나는 직업에서 성공한다. 머리도 좋고 기술도 좋다. 남의 밑에 얽매이는 것을 싫어하고 본인의 노력으로 자수성가형이다. 그리고 한자리에 가만히 기다리기보다 항상 동분서주 돌아다녀야 하고 외국 왕래하면 사업도 잘 맞는다. 당신은 모든 것을 말로 비유하며 살아라. 말은 뛰어야 하고 꾀도 당나귀 꾀라. 꾀도 많은데 너무 잔머리 굴리면 제게 본인이 넘어간다. 무슨 일도 시작은 떠들썩하고 요란스러운데 끝에는 희지부지하는 수가 많으니 무엇이든 시작하기 전에 몇 번이고 재검토가 필요하다. 자기 일은 돌보지 못하고 남의 입에 바쁘다 보니 실속이 적다. 똑똑한 척은 혼자 하는데 헛똑똑이다. 남한테 당하고 후회하고 다시는 안 한다 하면서 그런데 닥치면 그런 일을 반복한다. 육친무덕하니 남의 빚보증 서지 말아라 그랬어요. 자, 원숭이띠로서는 십일 일생, 이십삼 일생, 쥐띠로는 칠 일생, 십구 일생, 용띠로는 십오 일생, 이십칠 일생, 삼 일생. 이분들은 전생에 기술자, 철공 제작사였습니다. 원숭이 띠면서 말이 전생인 사람은 전생이 말이기 때문에 재물 자체가 떠다니는 재물이고 이생의 원숭이이므로 재주는 많으나 책임감이 없으므로 기술업이나 운수업은 성공한다. 이런 사람은 전생의 말이 자기께 자기가 넘어가는 격이고 이생의 원숭이도 마찬가지이니 장깨를 피우면 손해를 보게 된다. 쥐띠이면서 말이 전생인 사람은 전생의 말도 늘 바삐 다 뛰어다녀야 하고 이생에도 바삐 돌아다니는 격이니 늘 움직여야 한다.
전생의 말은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아도 기술직으로 성공할 수 있으나 이생의 지는 공부를 많이 해야 성공하게 되므로 이런 사람은 공부를 많이 하면 기술직으로 성공할 수 있게 된다. 또한 활동이 많은 직업이 좋다. 용띠이면서 말이 전생인 사람은 전생의 말이므로 분주히 돌아다녀야 하고 이생의 용은 중생을 구제하는 역할이므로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남을 돕는 직업이 적합하다. 이런 사람들은 특히 외교관이 많다. 또한 외국에 많이 나가는 직업이 적합하다. 뱀띠로는 이일생, 십사일생, 이십육일생, 닭띠로는 십일생, 이십이일생, 소띠로는 육일생, 십팔일생, 삼십일생. 이분들은 전생에 장수, 장군이었습니다. 뱀띠이면서 전생이 말인 경우에는 전생이 말이므로 늘 분주하다. 이생은 뱀이므로 뱀이면 선비, 뱀이므로 성격이 선하고 곧다. 이런 사람은 설계나 기술 쪽이 좋다. 닭띠면서 전생이 말인 경우에는 전생이 말이었으므로 늘 노력을 한다. 그리고 이생은 닭이므로 좀 과격한 편이다. 이런 사람은 서비스업에 적합하다. 소띠이므로 전생이 말인 사람은 전생이 말이었으므로 늘 분주하고 이생이 소이므로 또한 무척 분주하고 일이 많다. 이런 사람은 자수성가형, 자수성가한 사람이 많다. 사업가가 적합하다. 호랑이띠 오일생, 십칠일생, 이십구일생, 말띠 십삼일생, 이십오일생, 일일생, 개띠 구일생, 이십일일생. 이분들은 전생에 장수, 장군이었습니다. 범띠이면서 말이 전생인 사람은 전생의 말이니 활발하고 꾀가 많다. 구제 중생을 할 팔자이다. 말띠이면서 또한 말이 전생인 사람은 전생의 말이니 활발하게 다니며 이름을 날린다. 발명가에 맞다. 개띠이면서 말이 전생인 사람은 전생의 말이니 꾀가 많았다. 다시 말로 태어나니 머리가 좋고 연구, 발명, 수단가, 용두사미이니 끈기를 살리면 대성한다.
돼지띠 팔일생 이십일생, 토끼띠 사일생 십육일생 이십팔일생, 양띠의 십이일생 이십사일생. 이분들은 전생에 장사치 기술자였다. 돼지띠이면서 말이 전생인 사람은 전생의 말이니 너무 돌아다니지 말고 편히 살라고 돼지로 태어났다. 의식은 풍부하고 기술자나 월급쟁이가 좋다. 토끼띠이면서 말이 전생인 사람은 전생의 말이니 제멋대로 살라고 태어나 자영업, 기술자가 좋다. 양띠이면서 말이 전생인 사람은 전생의 말이니 말이 일만 많고 꾀가 부족하니 꾀부리지 말라, 말고 살으라고 양으로 태어났다. 사업가, 기술자에 좋다. 다 이 모두 직업으로는 상업, 쇠소리 나는 직업, 자수성가하라, 오파상, 서비스 업종 혹은 무속인도 있다. 출생시로는 자시 오시에 태어나신 분은 남 믿지 말고 내 운명대로 살아라. 축시 미시생은 기술 분야에서 성공한다. 인시 신시생은 남에게 후하지 말고 본인 앞가림이나 해라. 묘시 유시생은 돌아다녀야 먹을 것이 생긴다. 외국 생활도 좋다. 진시 술시생은 과한 욕심만 버리면 안전하게 살겠다. 사시 해시생은 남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 내 주장을 따르라. 몸주신으로서는 장군신, 신장이 세다. 뛰는 신이다. 벼락신, 작두신. 굿할 때 돼지 또는 소를 바쳐야 직성이 풀린다. 벼락신은 극성극폐라 불릴 때는 잘 불리나 신이 한번 노하면 나갈 수도 있으니 항상 극진대우하라. 이 사람은 글발보다 탱화 또는 신장을 잘 위하라. 또는 형상을 모셔라. 장군상을 잘 모셔라. 굿할 때는 이북굿이 잘 맞는다. 외국신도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다. 이 사람은 인간의 부정이 잘 들어오고 음식에서 탈이 많이 난다. 진상문 항상 조심해라. 건강으로는 심장, 혈압, 중풍, 당뇨, 냉을 항상 조심해라. 이 사람은 항상 기계, 자동차, 전기는 주의하여 다루어라. 그랬습니다. 다 말띠 전생 다 참고하시고요. 다 세상 사는데 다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용궁 왕꽃선녀였습니다.